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2018년도 마지막 12월달 별자리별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비포 타로카드, 모건 그리어, 애프터 타로카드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2018년도 12월달 처녀자리 분들의 전체 운세입니다. 이번 달은 처녀자리 분들은 뭔가 고민을 하거나 생각을 하거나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신중해야 하는 그런 달이라고 나옵니다. 아마 그 한 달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어떤 2018년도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보는 그런 달이 되실 것 같아요. 고민에 휩싸여 있는 그런 은둔자의 카드가 첫 번째 카드로 나와서 뭔가 결정을 해야 되거나 앞으로 2019년도 아니면 그 더 훨씬 먼 미래를 생각을 하시면서 계획을 짜거나 생각을 좀 깊이 있게 하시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은데, 뭔가 목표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그 목표를 향해서 도전해 나가는 플랜을 짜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 처녀자리 분들은 이번 달에 조금 힘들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을 조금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웬만하면 본인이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금융권을 이용하시는 그런 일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일들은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단시간 내에 생각을 하셔서 결정을 하시는 거는 앞으로 나의 금전적 상황에 어떤 어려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신경을 써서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시고요. 전체적인 모습이 내가 나를 스스로 힘들게 하는 그런 모습의 금전이기 때문에 상황을 좀 내가 스스로 풀어보기 힘들다 하시면 다른 분들한테 조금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힘든 것들은 지금 이번 한 달 뿐이에요. 다음 달로 넘어가면 상황이 좋아질 수 있고 뭔가 새로운 것들을 시작할 수 있는 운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이번 한 달만 잘 절제하는 생활을 하시게 된다고 하면 큰 무리 없이 지나갈 수도 있다. 조금 참고 조금 덜 쓰고 상황을 좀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공부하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혼자 공부하시는 것보다 주변 사람들, 특히 이제 공부 같이 하는 친구들이겠죠? 친구들과 함께 공부를 하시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 가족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번 달은 뭔가 어떤 다툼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번 달은 웬만하면 가족분들과 안 부딪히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처녀자리 분들 이번 달 연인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서로를 좀 강하게 믿어줘야 하는 달이라고 보여집니다. 좀 의심을 하거나 좀 다른 생각을 한다는 것은 서로의 관계에 있어서 그닥 좋지 않은 그런 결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믿어주는 거, 큰 변화가 없게끔 서로가 지금까지 잘 믿어왔던 것처럼 그렇게 한 달을 잘 마무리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연인 관계에 있으신 분들과 금전 거래를 하실 생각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좀 그런 부분은 생각 안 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연인과의 금전 거래는 그렇게 끝이 좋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피하시고 서로에 대해서 조금 더 배려하고 서로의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하는 그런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심리적으로 약간 불안정하거나 심리적으로 내가 좀 힘든 부분 이런 거 외에는 크게 무리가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처녀자리 분들 중에서 심리적으로 내가 조금 힘든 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좋은 상담 선생님이 있는 곳에 가셔서 상담을 좀 잘 받아보시고 한 달을 잘 마무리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혼을 하셔서 배우자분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번 달에 배우자분이 굉장히 일적인 부분에서 힘들 것이다 라고 나옵니다. 일도 많고 해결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누가 도와줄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어서 배우자분이 이번 달에 굉장히 힘들 것으로 보여지는데, 만약에 내가 그분을 도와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으시면 이번 달에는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조금 지켜만 보시는 그런 한 달이 되셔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도와주기 위해서 좀 나서서 하시는 일들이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배우자분이 이번 달에 이제 벌어지는 발생하는 이러한 일들은 배우자분 스스로 결정을 하시고 해결을 하셔야 되는 문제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나는 좀 지켜보는 그런 한 달이 되시는 것이 훨씬 더 배우자분 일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랜 분쟁이나 소송을 겪고 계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 잘 마무리될 수 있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오랫동안 분쟁에 어떤 소송에 그런 이제 문제적 상황이 있으셨던 분들은 희망하던 바가 바라던 바가 해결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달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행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계획을 철저히 짜서 여행을 가시는 게 좋다 이렇게 나오네요. 만약에 여행을 간 그런 그 여행 장소에서 어떤 트러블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그 문제를 내가 다 해결할 수 있게끔 미리 모든 상황에 대비해서 준비를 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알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나오는 그런 카드가 있으니까 아마 약간은 혼란스러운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 철저히 준비를 잘 해서 출발을 하신다고 한다면 큰 무리 없이 잘 해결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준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회사를 다니거나 사업을 하시는 처녀자리 분들은 이번 달에 내가 뭔가 큰 결정을 해야 하는 달이라고 나옵니다. 칼을 빼든 여왕의 카드인데요. 내가 무언가 큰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 결정에 있어서 합리적 판단 이게 필요하다고 나오는 걸 봐서는 주변 상황을 잘 보시고 잘 비교 분석 판단하셔서 결정을 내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에게 도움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손 잡으시고 나에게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과감히 정리를 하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상황의 승자는 나이기 때문에 아주 올바른 판단 잘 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주변 지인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내가 어떤 집단을 끌고 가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상황상 어떤 모임이라든지 동아리 활동 이런 부분에 있어서 회장, 직함을 맡으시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동아리 또는 이 모임이 내가 어떻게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회장을 맡게 되거나 모임의 어떤 주최자를 맡게 되신다고 한다면 그 모임을 그 전보다 더 훨씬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떤 위치나 자리를 맡게 되는 그런 기회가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그 기회를 잘 잡으셔서 좋은 위치에 올라가시는 것도 괜찮다. 이번에는 그 모임을 이끌어 나가는 위치에 올라가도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2018년도 12월달 처녀자리 분들의 전체 운세였습니다. 크게 힘들거나 어렵다기보다는 좀 생각을 많이 하고 나의 정확한 판단이 요구되는 그런 일들이 좀 많은 것으로 보여져요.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길게 고민하시고 올바른 판단, 올바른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2018년도 12월달 전체 운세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달 마무리 잘하시고 2019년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